지난 3일 영탁의 소속사 밀라그로 SNS에는 8월이고 그래서 내 사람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하드 속 모아둔 영탁 미공개 스틸 풀어봅니다. 영탁 사랑의 콜센타 미공개 비하인드 컷 빵빵 영탁의 얼굴 보여주러 왔습니다. 밀라그로 밀라그로 패밀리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에는 영탁의 사랑의 콜센타 촬영장 미공개 비하인드가 담겨있다. 공개된 사진 속 영탁은 TV조선 사랑의 콜센타 스튜디오에서 어린이용 미니 자동차에 앉아 망중한을 즐기고 있다. 어딘가를 바라보는 영탁의 얼굴에서 빛이 나며 빛나는 잘생김에 더해 반바지를 따라 돋보이는 하얀 다리가 눈길을 끈다. 밀라그로가 공개한 나머지 사진에는 파란 반팔 셔츠를 입은 영탁의 뒷모습이 담겼다. 영탁의 넓은 태평양 어깨가 눈길을 사로잡는다. 더불어 손을 뒤로 모으고도 엄지척을 하고 있는 영탁의 남다른 찐이야 준비 자세도 눈길을 끌며 준비된 스타의 면모다.